안녕하십니까? 주명고등학교 학생 여러분. 지금부터 제37회 주명고등학교 입학식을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입학식의 순서를 이야기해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로는 애국가, 제창 및 국기에 대한 격려가 있겠습니다. 다음으로는 각 선생님분들의 소개가 있을 예정입니다. 그리고 교장 선생님의 훈화 말씀이 있겠습니다. 마지막으로 1학년 전체 신체 검사 및 지능 검사가 있을 예정입니다. 검사 결과 수준이 미달인 학생은 먼저 교실로 들어가 대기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수준이 적합한 학생들은 강당에 남아주시기 바랍니다. 수준이 미달인 학생들은 시간이 지나고 조치해 드리겠으며 수준이 적합한 학생들은 강당에서 정신개조 교육이 있을 예정이니 양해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럼 먼저 애국가 제창이 있겠습니다.